안녕하세요, 바늘로입니다. 짜잔! 이게 뭘까요? <laughs> 이게 자동으로 실을 꿰어주는 기구라는데 신기해서 한번 사봤어요. 내돈내산 후기입니다. 실을 끼울 때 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정말 편하답니다. 우선 여기 구멍에다가 바늘을 끼워주시는데 이게 이 바늘귀가 동그란 건 안 되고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애들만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자, 얘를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주고 나면 끼워졌죠? 그 상태에서 이 요거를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면 여기 보이세요? 여기 보이시나? 여기 쇠가 왔다 갔다 하죠? 요 아이가 실을 걸어서 자동으로 꿰어주는 건가 봐요. 한번 해볼게요. 누른 상태에서 실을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실을 여기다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어주고 나서 얘를 빼줄게요. 이렇게 쓱. 오, 됐나? 바늘을 빼볼게요. 어머머, 바늘에 실이 들어갔어. 대박. 그러고 나서 얘를 한 번 더 눌러준 다음에 실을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어머, 신박템, 신박템. 이렇게 실을 빼주면 짜잔! 너무 편하네요. 이거 정말 저렴하거든요. 가성비가 정말 최고입니다. 그럼 이제 사용 방법도 보여드리고 했으니까 빠르게 안녕!